하나님 말씀 봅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셔서 혼탁한 세상에서 십자가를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넘어지는 저희들을 이렇게 세워주시고 주님을 떠나는 우리들을 불러 세워주시며 연약한 저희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면서까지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진리의 길로 행하게 하시는 그 뜻을 기리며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말씀 가운데 저희들을 만나 주옵시고 저희들의 심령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듣는 동안 육신의 질병들이 고침받게 하여 주옵시며 삶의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하신 풍성한 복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옆 사람과 크게 웃으며 인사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들의 기도로 선교 무사히 잘 다녀와서 하나님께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요. 나중에 광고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교회에 대한 내용부터 살펴보고 말씀 보도록 합니다. 우리 교회의 표가 뭐였죠? 다 같이 읽어. 네, 시작. 모든 사람들이 성경 말씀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 섬기는 것을 인생 최고의 기쁨으로 여기는 삶을 살도록 서로서로 돕는 것이 우리 교회의 표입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이 표대로 살아갈 것이냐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 교회 비전을 주로 생각을 해보겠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성도들을 크리스찬 리더로 훈련한다. 그러면 누가 크리스찬 리더냐라고 했을 때에 여섯 가지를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우리 성서교회 성도님들 하나님 사랑하는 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런 얘기겠죠. 세 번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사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이겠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
믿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격까지 예수님을 닮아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기도를 생활화해야 되겠고 말씀을 읽어야 되겠다라는 것이 이렇게 여섯 가지가 이루어질 때에 우리는 크리스찬 리더가 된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슬라이드 만들지 못했는데요. 나는 그러면 누구라고 우리가 표현하기로 했죠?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고 축복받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고 축복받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러면 어떻게 누구를 우리가 고백한다 그랬죠? 하나님은 따라합니다. 나의 남은 평생 내가 사랑하고 섬겨야 할 나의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이런 성경적인 고백과 나에 대한 성경적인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한번 나누겠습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사 년이니까 벌써 와, 한참 세월이 지났네요. 그죠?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미국에서 영화가 하나 나왔는데 너무너무 유명해져서 일 편이 나오고 이 편이 나오고 삼 편이 나오고 속편까지 나올 만큼 그렇게 유명한 영화가 나왔더랬습니다. 제목이 가라데 키드, 그 태권도 키드가 아니고 가라데 키드라서 조금 좀 그렇긴 합니다만은 제목이 그랬습니다. 근데 내용은 뉴저지에 살던 학생이 엘에이로 이사를 갑니다. 그런데 생소한 곳에 가다 보니까 학교에 좀 질 좋지 않은 아이들이 이 아이를 괴롭히기 시작을 하죠. 근데 그렇게 막 시달림을 받고 있는 중에 이웃에 살고 있는 어떤 연로하신 분을 만나는데 이 연로하신 분이 가라데 사범으로서 은퇴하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그걸 알고서는 이 학생이 통사정을 해서 그분에게 가라데를 배우게 되는데, 이분은 가라데 그 기술을 뭐, 뭐 주먹질을 하고 발기질을 하는 그 기술을 배우기 전에 먼저 가라데의 정신부터 가르쳐 줍니다. 가라데는 싸움질 하자는 게 아니다. 그러면서 정신을 가르쳐 주는데 언제나 모든 일에 성실을 다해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도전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서서 대처해 나가는 법을 배워야 된다. 그 세 번째는 누구를 대하든지 예의와 존중을 다해서 대해줘야 한다. 그래서 이 가라데 정신을 배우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이제 기술을 배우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이 학생을 괴롭혔던 학교 깡패도 가라데를 배우는 학생이었어요. 그래서 그 지역에 가라데 시합이 있었을 때 두 사람이 결승전에서 만나게 됩니다. 근데 주인공 학생은 상대방을 존중하는 법을 배웠기 때문에 법을 따라 상대방을 이렇게 존중해가면서 배려해가면서 이렇게 이제 시합을 하는데 그 상대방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반칙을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화를 보면은 학생이, 그 주인공이 다리가 부러지는 그런 그 피해까지 입고 그렇지만 결국 영화니까 누가 이기겠습니까? 착한 애가 이겼죠. <laughs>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주인공 학생과 깡패 학생이 무엇이 달랐는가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주인공은 가라데 기술뿐만 아니라 가라데 정신을 배움으로 배워야 할 것을 제대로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 깡패는 가라데 기술만 배우고 정작 배워야 할 가라데 정신은 배우지 못했던 거였죠. 근데 우리가 주변을 돌아보면은 크게 작게 그런 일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을 할 때에 핵심은 놓쳐버리고 핵심이 아닌 것에 집중하는 일들이 종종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이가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친구들을 불러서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주는 일들, 우리 어머님들 한번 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그죠? 아이와 친구들이랑 같이 열심히 공부해라. 그래서 불러다 놓고 피자도 사주고 맛있는 것도 해주면서 열심히 공부하도록 그렇게 자리를 마련해 줬는데 아이 녀석들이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모여서 그냥 놀기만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되면은 배워야 할 것은 배우지 못하고 배우지 않아도 될 것은 배우는, 핵심은 놓쳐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신앙생활에도 핵심은 놓치고 모양만 추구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좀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사순절을 지키는 데에도 그런 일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주 전에 사순절은 부활절을 더욱더 의미 있게 지키기 위해서, 맞이하기 위해서 사십 일 동안 우리 죄를 회개하고 참회하는 준비기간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사순절 기간 동안 죄를 회개하는 의미로 이마에 재를 바르기도 하고 또 평소에 즐겨하던 것을 금하기도 하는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얼마 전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과연 그것이 전부일까? 사순절을 우리가 기념하여 지키는 데에 있어서 회개하고 참회하면서 그렇게 이마에 재를 바른다거나 또는 즐기던 것을 평소에 끊으면서 스스로 나에게 약간은 고통을 주면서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고난에 동참하는 그런 그게 전부일까라는 것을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을 놓고 이제 성경을 보면서 묵상하는 동안에 조금 다른 것을 좀 깨닫게 되었는데, 사순절 기간 동안 나의 삶을 돌아보며 죄를 회개하고 참회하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것이 사순절에 지키는 핵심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사순절의 핵심은 죄를 회개하는 것과 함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것을 포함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저는 본문 팔 절이 그것을 잘 보여줍니다. 다시 한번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이 말씀은 예수님의 고난이 어떤 의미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고난은 단순히 우리가 받아야 할 고난을 대신 받으신 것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내가 너희들을 이만큼 사랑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고백하신 사건이 예수 십자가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크게 아멘.
그래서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죄를 깊이 회개하고 참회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의 회개는 단순하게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다거나 아니면 거짓말을 했다거나 이웃을 사랑하지 않았다거나 하는 그런 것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의 회개는 영혼 깊은 회개였습니다. 지은 죄를 회개했을 뿐만 아니라 그런 죄를 짓게 되는 마음의 동기, 마음의 원인까지 깊이 통찰하면서 회개하는 그런 회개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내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누굽니까? 사도 바울이었죠. 그죠? 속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하고 싶은데 자기 육체가 너무 약해서 계속 넘어진다라는 겁니다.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싶은데 육신이 약해서 자꾸 실패하고 쓰러진다라는 거죠. 정말 정말 죄를 짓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는데 결국은 또 죄를 짓고 마는 그런 자신의 연약함에 대해서 그냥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구나, 그러니까 내가 잘못했구나, 이게 아니라 왜 나는 이런 사람일까라는 것에 대해서, 왜 나는 이렇게 약한 걸까? 왜 나는 이렇게 넘어지고 쓰러지는 걸까? 나는 왜 이렇게 결심이 약한 걸까? 왜 이렇게 나는 원치 않는 죄를 계속 짓는 걸까? 그러면서 자신의 하나님 앞에서의 무능함과 연약함에 대해서조차 고민하면서 고심하면서 괴로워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자기를 곤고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좀 쉬운 말로는 그냥 비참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나는 왜 이렇게 비참하냐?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닌데, 내가 바라는 건 이게 아닌데, 내가 하고 싶은 건 이게 아닌데 왜 나는 자꾸 이렇게 하고 싶지 않은 것을 하게 되는 걸까라고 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너무 비참하다, 나는 너무너무 비참한 사람을 삶을 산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없어서 영혼 깊은 탄식을 했던 것이죠. 왜 이렇게 나 왜 이렇게 비참하냐, 이렇게 비참하냐. 근데 사도 바울의 고난은 영적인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영적으로도 그런 깊은 고난, 고뇌가 있었고 고민이 있었고 고충이 있었지만 육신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당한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순교할 때까지 넘어지면 또 일어납니다. 쓰러지면 다시 도전합니다. 실패하면 또 다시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서 끝까지 복음을 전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어디서 그런 힘을 얻은 것일까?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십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만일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무슨 말이냐면은 사도 바울이 순교하면서까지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 같은 죄인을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죄를 지으면 안 되지라고 하는 그런 어떤 도덕적인 차원에서 열심을 낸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윤리적인 차원에서 하나님께 내가 이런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내가 그래도 인간이 그러면 안 되지, 동물들도 은혜를 갚을 줄 아는데, 그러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의도, 그 도덕 윤리적인 차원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사랑받았는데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내가 다시 일어서지 않을 수가 없다. 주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데 내가 이렇게 쓰러져 있을 수는 없지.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붙잡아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나를 통해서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려고 애를 쓰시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려고 애를 쓰시는데 내가 한 번 두 번 실수하고 넘어지고 그랬다고 내가 이렇게 쓰러져 있을 수는 없는 거지. 그러면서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일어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늘 묵상했던 것은 자기가 지은 중하고 무거운 죄뿐만 아니라 그런 중하고 무거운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했기 때문에 그런 힘이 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랑 때문에 계속 죄를 지으면서도 계속 주님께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 사랑 때문에 실수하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 사랑 때문에 실망하고 낙심이 되어도 다시 용기를 낼 수 있었고, 바로 그 사랑 때문에 사람들에게 상처받고 사람들에게 아픔을 당하고 사람들에게 배신당하고 사람들에게 억울함을 당하고 그러더라도 그래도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계속해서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해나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자기가 짓는 많은 죄보다 그 많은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늘 기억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신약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로 알려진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알러지 때문에 어제까지만 해도 코스타리카에서는 멀쩡했는데 뉴욕 공항에 내리자마자 그냥 알러지 때문에 목소리도 지금 이렇고 입도 지금 자꾸 바삭바삭 말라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우리가 흔히 탕자의 비유라고 알고 있는 예수님의 비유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죠.
근데 하루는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와서 부탁을 합니다. 아버지 죽고 나면은 재산을 우리 형제에게 나눠줄 텐데 나에게 돌아올 몫을 미리 좀 주시면 안 되겠냐고. 예, 좀 그런 엉뚱한 부탁을 하니까 아버지가 또 순순히 그렇게 들어서 재산을 나눠서 줍니다. 그랬더니 둘째 아들이 멀리 다른 나라로 가서 허랑방탕하게 돈을 다 탕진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결국은 빈털터리가 되어서 먹을 것이 없을 지경이 되니까 직장을 구하긴 해야 되겠는데 마침 그때 또 그날에 흉년이 들어서 또 직장도 마땅히 없는 그런 상황이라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겨우겨우 직장 구한다는 것이 돼지를 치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려갈 때까지 다 내려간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돼지는 천한 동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돼지를 친다라고 하면 양을 치는 것은 그나마 좀 아름다운 일이지만 돼지를 친다라고 하는 것은 저주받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했더랬습니다. 그만큼 낮아졌는데, 그래서 겨우 돼지를 치면서 이제 밥을 얻어먹고 있었는데 그 밥도 모자라서 돼지가 먹는 돼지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 있는데 그것마저도 충분히지 못해서 늘 배를 굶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한 번은 생각하다 보니까 자기 처지가 너무 비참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라고 한 것처럼 내가 왜 이렇게 비참하게 돼버렸냐 그러면서 우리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도 많아서 종들도 배부르게 먹는데 나는 왜 이렇게 비참한 생활을 하냐 그러다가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데 아버지가 자기를 받아줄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나를 아버지 아들로 여기지 마시고 종들 중에 하나로라도 나를 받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아버지께로 돌아옵니다. 근데 어떻게 되죠? 아버지가 아들이 오늘 돌아올까 내일 돌아올까 기다리고 있다가 저 멀리서 아들이 오는 것을 보고서는 먼저 달려나가서 고운 옷을 입혀주고 잔치를 벌이고 손가락에 끼고 있던 반지를 빼서 아들에게 끼워줍니다. 반지를 끼워준다라고 하는 말은 나의 후계자로 삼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인데 강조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랫동안 이 이야기의 강조점은 회개하고 돌아온 아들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의 강조점은 회개하고 돌아온 아들보다도 그런 중한 죄를 짓고 돌아온 아들을 용서하고 품어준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아들이 돌아올 생각을 했던 거예요. 사순절을 지나면서 하나님께 지은 죄를 회개하고 참회하는 것도 아름다운 일입니다. 우리 모두 그런 시간을 보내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사순절 기간 동안에 내가 평소에 즐기던 것을 금하면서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해 보는 것도 굉장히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그친다면은 사순절의 핵심을 놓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구나.
내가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 사순절의 핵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요한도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무슨 말입니까? 우리 같은 죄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그냥 내가 이런 죄를 지었네 라는 것으로 그칠 것이 아니라 그런 엄청난 죄를 용서해 주셨네 라는 것까지 생각을 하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서교회 성도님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살펴보며 회개하십시다. 그리고 할 수 있다면 평소에 즐기던 것을 금하면서 때로는 평소에 하지 않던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해보면서 우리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먼저 그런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지를 묵상하는 시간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죄가 아무리 중하고 무거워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실수를 아무리 많이 하고 허물이 아무리 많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함을 늘 생각하면서 죄의 유혹을 이길 뿐만 아니라 인생의 아픔과 고난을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부어지는 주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예배합니다. 수많은 우리의 죄를 끊임없이 용서해 주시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저희들에게 변치 않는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이렇게 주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도록 하신 주님의 사랑을 묵상하는 사순절 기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 지은 죄가 많아 하나님 앞에 나오기 부끄러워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주님의 넉넉한 사랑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와 아픔 속에서 힘들어하는 분들 계신다면 주님의 사랑으로 반드시 축복해 주실 것을 기억하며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오며 당신의 아들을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도록까지 내어주신 그 일을 통해 우리를 향한 사랑을 보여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